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소개하고 있는 이게 아, 경북 포항시 북구 홍해읍 동해대로에서 구입하신 아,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일본 자노메사의 아, 제품이에요. 이 기계는 아, 판매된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이게 저가에서요. 아, 일팔공사 제이디 일팔공사라는데 천구백구십 년대에 판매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아, 기계, 요 기계가 이제 좀 저가의 기계였고 기능이 많지 않았었어요. 아, 수직 가마의 기계로 아직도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많습니다. 근데 이 기계, 어, 사용자 분께서, 어, 워낙 오랫동안 사용을 하시면서 손을 보지를 않았어요. 이 기계는 이제 톱니, 옷감을 밀어주는, 아, 휘드락 세프티, 요 수평 이송장치, 옷, 옷감을 밀어주는 이송장치가 고장이 났었고, 아, 그 다음에 얇은 천은 제대로 박히는데 두꺼운 옷감에 박음질이 전혀 되지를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 이것은 이제 왜냐면 needle support unit이라고 하죠. 이 바늘대에, 아, 위치하고 이 가마하고 타이밍이 틀어져서 그런 거예요. 이제 그건 모두 손을 봤을 때 오래된 기계고, 그때 당시에도 어, 일팔공사, 제이디 일팔공사라 가지고 저가의 재봉틀을 했었는데 박스를 너무 작은 데다 포장을 하셔가지고 북실 감기 장치가 안으로 빠졌었던 기계예요. 그래서 아, 수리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나 박스에 신문지 같은 걸 막 뭉쳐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직접적으로 부딪히지 않게 아, 보내주시면 안전하게 도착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대충. 그런데 이게 보면 이제 택배 저희가 이제 가져와라 해가지고, 어, 예약을 해드리는데 준비를 안 해놓고 계시다가 갑자기 택배사에서 반품 해갑니다 하고 이제 그 송장이 올 때 그때 준비 대충 준비하시면 안 돼요. 이 귀한 기계들이에요. 예, 저희야 뭐 수십만, 아, 수천 개 재봉기를 상대해서 재봉들이 우습게 보이지만 손님 한 분 한 분은 이 기계가 대단히 귀한 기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재봉기를 사용하실 때 그래요. 처음에는 미니 미싱 조그만 거 한번 구입을 해봅니다. 몇만 원 안 되는 거. 그래도 재봉틀인 줄 알고 또 호치케스 같은 것도 사봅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해서 또 발전해서 또 미니 미싱을 또 사요. 그러다가 이제 점점 점점 버리고 고장나고 못 쓴다 하는 걸 알고 나서는 진짜 재봉기를 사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분 한 분 그 이 재봉기 사시는 분들이 이 큰 비용을 지출해서 사셨기 때문에 하나 제대로 사면 평생을 써야 된다. 이런 기계를 갖다가 사셔야 됩니다. 그렇죠? 완구같이 생긴 재봉기 지금 국내에 무진장 많아요. 네, 회사를 말씀드리기는 그래도 정말로 완구같이 생긴 기계들이 많습니다. 이거 보면은 이게 재봉틀이냐, 이렇게 보따리, 중국에서 보따리 상인들이 가져와서 인터넷에 올려서 파는 경우도 있어요. 자, 요거를 좌측으로 이렇게 우측으로 돌리면 장기이고 좌측으로 돌리면 바늘을 움직이지 않고 북실만 감기는 이런 기계입니다. 제이디 일팔공사라는 기계, 그 당시에도 저가의 재봉틀인데 아, 지금 현재까지도 굉장히 많은 사용감이 있었어요. 제가 이 기계를 뜯으면서 살펴보니까 사용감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이게 하축 보세요. 얼마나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까? 일본 사람들 참 욕을 할 게 아닙니다. 이 기계 하나는 정말로 잘 만듭니다. 요거는 라이온 미싱에서 수입해서 어, 자눔회사의 제품을 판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금방 북실을 감았으니까 요걸 이제 북토리라고 그러죠. 그죠? 북토리에 꼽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계 반을 쪼갠 이유는 이 북실 감기가 안으로 밀려 들어갔고 여러 군데 아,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제가 수리를 하기 위해서 반을 쪼개고 이걸 조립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아, 분리된 상태로 이거 또 놓죠. 아이고, 아이고 다행입니다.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건 바느질이 잘 돼야 조립을 하겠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요걸 위실이잖아요. 그만 감았던 거. 자, 위실 끼우는 것도 해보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감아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사 번 폴리를 돌리면 실치기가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안에서 다시 해볼게요. 이 부분들을 굉장히 어, 천천히 해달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오른손으로 실을 잡았습니다. 뺑뺑하게 타이트하게 당겼어요. 감았어요. 안에서 바깥으로. 요거 어, 실 끼우는 순서는 기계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이건 오래된 기계라서 어, 자동으로 실을 끼우는 장치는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앞에서 뒤로 어, 바늘을 가장 상단에 놓고 앞에서 뒤로 이렇게 찔러주면 들어가요. 이렇게. 예. 음, 지금도 시간이 벌써 열한 시가 넘어버렸네요. 예. 단 한 번에 차고 걸어서 올라오는 거, 윗실이 밑에 거를 끌어올린다 하면은 수리가 잘 된 겁니다.
자, 옷감을 넣고, 요거는 이제 보통의 스판기가 있는 옷감이에요. 제가 여기서 확인할 때는 가장 기본적인 옷감의 박음질을 해봅니다. 아래실 위실, 지금 이제 위실 장력 조절기까지도 어, 수리가 끝나서 아주 잘 됐네요. 자, 지그재그 바느질을 해봅니다. 촘촘한 지그재그, 아주 촘촘한 지그재그, 그 다음에 누빔 바느질, 세발뜨기 바느질. 이 기계는 다이얼을 하나 가지고 하는 거예요. 가장 넓은 땀수의 어, 다이얼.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촘촘한 다이얼. 요거는 이제 깨끼 바느질을 하는 아주 가는 촘촘한 다이얼. 요거는 제대로 움직이지 않는 이렇게. 두꺼운 옷감에 할 때는 땀수를 넓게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문제가요. 이분께서 두꺼운 옷감이 잘 박히게 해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바느질 잘 돼서 나오죠. 이걸 잘라버려요. 어, 눈에 잘 띕니다. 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바느질 정상적으로 잘 돼서 나옵니다. 아래실 위실 장력 또한 어, 잘 맞고 있고요. 이분께서 이제 원하신 두꺼운 옷감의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요게 청바지, 예, 청바지 어, 여덟 겹입니다. 이 두꺼운 옷감에 박음질 안 돼서 답답하셨다 그랬어요. 이거 왜냐면 두꺼움에 옷감에 박음질이 안 되는 것은 이 톱니 이성장치 하부 장치가 어, 계속 사용, 노루발을 탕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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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시면 안 돼요. 살짝 내려. 어, 너무 탕탕 놓다면 또 저 노루발 다운 장치가 내려앉습니다. 그래서 잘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청바지 여덟 겹이 스무스하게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두꺼운 옷감, 어, 박음질이 잘 되도록 이렇게 원하시는 기계, 예, 수리가 잘 됐습니다. 그렇죠? 아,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일본 자노메사의 제품 제이디 일팔공사는 이제, 아, 기계 수리를 마치고, 아, 내일 경북 포항으로 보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예, 부품을 제가 모두 보유하고 있으니까, 아, 기계 몸체만 포장, 페달은 필요 없어요. 여기 다 있어요. 전 세계에. 아, 포장해 놓고 기다리시면 제가 예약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씨제이 대한통운에서 가지러 갑니다. 가지고 왔고 받고 모두 수리비하고 왕복 택배비 모두 포함해서 삼만 팔천 원에 예, 모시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